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 주식 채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해볼 종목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신청해주신 종목으로 S&P GLOBAL 에스피지아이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육 개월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점 육일 퍼센트, 일 개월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 점 육삼 퍼센트, 오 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점 사육 퍼센트 떨어진 종목으로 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 꾸준히 우상향을 해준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아직 많이 부족한 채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의 멤버십 가입을 통해 후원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제 채널을 서포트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너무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리뷰했으면 하는 미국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멘트란에 남겨주세요. 많이 요청받는 순서대로 자료 수집을 하여서 영상으로 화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에스피지아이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네 가지의 섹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S&P Global Rating이 있고요. Market Intelligence, S&P Dow Jones Indices, 그리고 Platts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rating 분야에서는 credit rating이라던가 Green Bond Evaluation, Infrastructure Research, 그리고 Energy Research 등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합니다. 이러한 부분 속에서 만들어지는 매출액의 경우는 크게 Transaction Revenue와 Non-Transaction Revenue로 나뉘어지는데, 이 Transaction Revenue 안에서는 새로 발행된 기업이라던가 국가부채, 예를 들면 본드나 부동산이 되겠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한 rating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은행 대출 rating이 있으며 기업 신용에 대한 예측 또한 Transaction Revenue의 일부분이 되겠습니다. Non-Transaction Revenue의 경우는 신용등급 감시 수수료라던가 고객관계 기반 가격 프로그램에 대한 연간 수수료, 기업 신용등급에 대한 수수료 및 프라이스리라고 해가지고 글로벌 연구 및 분석 수수료가 Non-Transaction Revenue 안에 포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Market Intelligence에서는 이에스지 Scores, 이에스지 Footprinting, 이에스지 Analytics, 이에스지 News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이 이에스지는 Environmental, Social, 그리고 Governance의 약자로 환경, 사회 및 기업 또는 비즈니스에 대한 투자의 지속 가능성과 사회적 영향을 측정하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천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통해서 자료를 모으고 이에 따라서 백여 가지의 질문을 하고요. 그것에 대한 답변에 따라 점수를 매깁니다. 스물세 개의 criteria에 따라서 비중을 정하고요. 그 점수들이 세 가지 분야인 Social, Environmental, 그리고 Governance and Economics에 잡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에 따라서 S&P 이에스지 스코어이 궁극적으로 매겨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수를 통해서 회사의 미래재무 성과를 더 잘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죠. 세 번째로 이 Indices 부분은 글로벌 index provider로서 투자 advisor, 자산 매니저 및 기관 investor를 위한 인덱스 벤치마크 및 다양한 valuation을 제공해 주어 그들의 투자 결정에 도움을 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한 예로 여기 Data and Custom Subscription 부분이 있는데 Index Fund Management나 Portfolio Analytic 및 리서치를 support 해주는 것에 대한 수수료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Platts 부분은 원자재 및 에너지 마켓을 위한 정보 및 가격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Platts 내부에서 크게 Subscription, Sales Usage Based Royalties, Non-Subscription Revenue로 나뉘어져 있는데 Subscription, 즉 구독을 통한 수익 부문에서는 real-time news라던가 시장 데이터 및 가격 평가 등을 제공함으로써 수익을 얻고 있고요. Sales Usage Based Royalty에서는 상품 거래소에 대한 당사의 독점적인 시장 가격 데이터 및 가격 평가 라이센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Non-Subscription Revenue에서는 컨퍼런스 sponsorship이라던가 컨설팅 그리고 이벤트를 통해서 수익을 추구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섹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이천이십 년 상반기 기준으로 네 가지 섹터 중에서 rating 부분이 매출액 기준 그리고 영업이익 기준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에스피지아이의 비즈니스 모델이 조금 생소한 부분이다 보니까 이해를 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 rating의 역할에 대해서 영상과 함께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S&P rating 영상이 아닌 엠에스씨아이 rating의 영상입니다. 그러나 rating을 하는 방법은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엠에스씨아이 rating의 영상을 빌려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회사 A와 회사 B가 있다고 했을 때 금융적인 측면에서 차이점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두 개의 회사는 비슷해 보이나 이에스지 렌즈를 통해서 일반적인 금융 분석으로는 보이지 않는 리스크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영업비용 및 법적 비용으로 인해서 금융 퍼포먼스에 damage를 줄 수 있는 리스크가 얘가 될 수 있죠. 다른 산업에서는 다른 ESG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ESG rating은 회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에 초점을 두며 그 중요한 부분을 다른 경쟁사와 비교를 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ESG 리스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물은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물은 몇몇의 산업에서만 큰 리스크로 작용하죠. 물에 따라서 특정한 광산 회사가 수익이냐 아니냐를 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금융 관련 회사에게서는 중요한 부분은 아니겠죠. 금융회사에게 있어서는 물은 중요한 리스크 요인이 아닙니다. 대신 cyber security가 중요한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에스앤피는 회사가 처해 있는 특정한 산업적 리스크를 관찰합니다. 그 회사의 사업 activity라던가 사업 사이즈 또는 어디에서 사업을 하고 있냐 등을 통해서 말이죠. 그 다음에는 회사가 어떻게 리스크를 관리하고 있는지를 봅니다. 회사가 역사적으로 ESG 리스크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높은 비용이라던가 높은 변동성 및 재무적인 를 보여줘 왔습니다. 이것을 알기 위한 데이터는 어디서 얻을까요? 단순히 회사에게 압력을 넣거나 의견을 물어봄으로써 데이터를 얻는 게 아닌 시중에 공개된 가장 관련된 정보를 통해서 데이터를 얻습니다. 그러한 데이터를 통해서 회사에게 있어서 가장 리스크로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을 관찰하죠. 수천 개의 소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얻고요. 퍼포먼스 실패에 연결될 수 있는 논란성 부분까지 감안을 합니다. 어떻게 rating이 만들어질까요? 각각의 ESG 리스크 부분에 중요도를 부여를 합니다. 먼저 ESG 점수는 합산되고요. 산업에 따라서 평준화되어 Overall ESG rating이 산출됩니다. 그러면은 좋지 않은 ESG rating은 어떨까요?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산 회사가 ESG 리스크를 잘 관리 못했다고 합시다. 단계적으로 본다면은 첫 번째는 말이죠. 수력 자원을 관리하지 못해 많은 쓰레기 및 매연이 배출된 경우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안전 부분에 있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회사 관리 차원에 있어서 부정부패한 모습을 보여준 경우가 되겠습니다. ESG rating은 투자자들이 특정한 회사가 잘 나아가고 있는지 또는 뒤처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 rating에 따라서 투자 기회가 생겨날 수 있겠으며 이것은 일반적인 금융 분석에서는 나오지 않는 결과입니다. 투자자들은 ESG rating을 펀더멘탈 및 quant 분석이나 포트폴리오 구성 및 risk management, engagement and thought leadership, 그리고 벤치마킹 및 인덱스에 기반하는 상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피지아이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 이번에는 에스피지아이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는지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come statement입니다. 먼저 매출액을 보시면요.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일 점 팔오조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 때는 일 점 구사조로 코로나인 경우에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좋은 매출을 보여준다는 것은 이 기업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gross prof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ross profit은 매출액 빼기 그것에 들어가는 비용을 뺐을 때 나오는 부분으로서 이 기업의 사업 모델이 얼마나 수익성이 있냐 없냐를 보여주는 부분인데 이 gross profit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삼 billion 달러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분기 때. 어, 뿐만 아니라 이 분기 때는 일 점 사오 billion 달러인데 코로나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모습의 gross profit을 보여줬다는 부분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중시하는 이 gross margin vs profit margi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 일 gross margin을 보면은 칠십일 점 구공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때는 칠십사 점 육공 퍼센트로 여태까지의 트렌드를 봤을 때 gross margin은 꾸준히 이렇게 칠십 퍼센트를 유지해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gross margin은 매출액 대비해서 gross profit이 어느 정도를 차지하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Gross margin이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것은 그 매출액을 만들어내기 위한 비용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게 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그만큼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Profit margin 같은 경우는 순수익이 매출액 대비해서 어느 정도 나온지를 보여주는 부분인데, 순수익이라고 하면은 만들어진 매출액에서 비용을 빼고요. 영업비용이라던가 기타 등등 비용, 그리고 interest나 tax 부분을 전부 다 뺐을 때 기업이 흑자를 보고 있냐 적자를 보고 있냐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러한 순수익 대비해서 이 매출액과 비교를 했을 때 이십사 점 육공 퍼센트가 순수익으로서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높은 순수익 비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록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 비해서 조금 더 낮은 부분의 순수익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이렇게 장기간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순수익을 보여줬다는 것은 기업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자랑과 동시에 비용 부분을 정말 잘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매출액의 성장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미 성장할 대로 성장한 회사다 보니까 매출액 성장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 때는 오히려 팔 점 칠구 퍼센트의 revenue 성장률을 보여줬지만 이 분기가 너무 잘 나온 탓에 오히려 삼 분기의 매출액 성장률은 마이너스 사 점 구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어, 그렇지만 여전히 전체적으로 income statement를 봤을 때 매출액과 gross profit은 꾸준히 상승을 해왔고요. 게다가 gross margin을 보시면은 매출액 대비해서 gross profit 또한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은 퍼센테이지를 갖고 있으며 순수익 또한 꾸준히 좋은 모습을 유지해주고 있기에 이 회사의 income statement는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스피지아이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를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알아보았으니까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회사의 현금과 부채 비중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sset distribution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현금이 있는지를 알아볼 건데요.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준으로 cash and cash equivalent를 보시면은 삼 점 일칠 billion 달러를 갖고 있습니다. 꽤나 많은 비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Receivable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삼 billion 달러로 이것은 십이 개월 이내에 거래처로부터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Intangible은 오 점 영구 billion 달러로 이것은 무형 자산이라던가 기업의 이름을 자산화했을 때 나오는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Property, Plant and Equipment Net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공장이나 장비를 자산화했을 때 나오는 금액이고요. 구백팔 million 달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Liability Distribution을 통해서 부채 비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준으로 Non-Current Debt는 사 점 육칠 billion 달러이고요. 이것은 장기적으로 오 년, 십 년, 십오 년 길게 나눠서 갚는 돈을 말합니다. 대상은 은행이 되겠습니다. Tax liability는 말 그대로 세금이 되겠고요. Payable 같은 경우는 백팔십육 million 달러로 십이 개월 이내에 거래처에게 갚아야 되는 돈이 되겠습니다. Deferred revenue는 일 점 칠이 billion 달러인데 이 부분은 부채로 인식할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어, 예를 들자면은 자동차를 살 때 고객은 계약금을 먼저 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어, 차를 수령할 때 돈을 내는데요. 그 부분을 아직 기업은 받지 않았기 때문에 Deferred revenue로 잡아놓는 것입니다. 나중에 고객이 자동차를 받아갈 때 돈을 비로소 다 지불을 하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그 deferred revenue를 revenue로 잡아놓는 것이죠.
당연히 deferred revenue는 전부 다 사라지게 됩니다. 돈을 받는 순간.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이 갖고 있는 부채는 사 점 육칠 billion 달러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우선은 갖고 있는 cash보다는 부채가 더 많기 때문에 이 회사의 balance sheet는 좋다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방금 balance sheet를 통해서 non-current debt가 사 점 육칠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cash보다 더 많기 때문에 balance sheet 상으로는 좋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non-current debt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나눠서 갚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회사가 어느 정도의 부채를 얼마나 빨리 갚아야 되는지를 파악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투자자로서. 그래서 SEC 공식 홈페이지에 와서 이 non-current debt를 몇 년도에 얼마만큼 갚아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 점 육칠 billion 달러라는 부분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이 long-term debt라는 사 점 일 billion 달러와 이 lease liability 해가지고 오백육십삼 million 달러에서 나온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사 점 육칠 billion 달러가 나오고요. 이 lease liability는 아무래도 오백육십삼 million 달러밖에 하지 않으니까 제외시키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ng-term debt를 보시면 말이죠. 아까 보셨던 이 사 점 일 billion 달러는 다음과 같은 노트를 발행함으로써 얻게 된 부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가장 먼저 만기되는 노트가 되겠는데요. 육백구십오 million 달러를 갚아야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육십 년까지 고르게 분포한 노트를 보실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에 육백구십오 million 달러를 갚아야 되고 그 이전까지는 갚아야 될 부분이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지금 non-current debt가 사 점 육 billion 달러이며 cash보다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무리 없이 사업을 영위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에스피지아이의 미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구 일 날 나온 기사에 의하면요. S&P Global은 삼십칠조의 규모의 IHS Markit을 인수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고요. 이것은 엔비디아가 암 홀딩스를 인수하겠다고 한 규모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가 되겠습니다. 먼저 S&P Global이 IHS Markit 회사를 인수함에 따라서 S&P Global은 더 다양화되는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됩니다. Data and platform, 벤치마크, 그리고 analytics라는 큰 그림은 변하지 않지만 IHS Markit이 갖고 있는 어, data and platform 부분의 Workflow and Reporting Platforms와 Emission Database가 추가되고요. 벤치마크 부분에 있어서는 ESG Fixed Income Indices가 되겠고 Analytics 부분에서는 Plastic Circularity 그리고 Asset Valuation이 들어가 더 경쟁력 있는 회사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십 조 시장을 갖게 되고요. S&P Global이 갖고 있는 이 시장은 연평균 십 퍼센트의 속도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합병을 통해 S&P Global이 얻을 수 있는 부분은 더 있습니다. S&P Global management 팀에 의하면요. Annual Run Rate Cost Synergy Program이라 해가지고 합병을 통해서 절약할 수 있는 비용이 사백팔십 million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사백팔십 million 달러에서 육십오 퍼센트는 동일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정리함으로써 절약이 될 것이고요.
이십오 퍼센트는 기업의 기능적 변화 및 기술 변화에서 올 것이며 나머지 십 퍼센트는 최적화함으로써 절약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삼백오십 million 달러가 창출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육십 퍼센트는 새로운 제품 판매를 통해서 생길 것이며 사십 퍼센트는 cross-selling이라고 해서 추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기존 고객에게 판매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서 합병을 했을 때 연간 EBITDA 기준으로 육백팔십 million 달러의 추가적인 수익이 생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S&P Global이 합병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수혜는 Revenue Recurring 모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이터에 따르면요, S&P Global은 육십구 퍼센트의 매출액이 반복적으로 생겨나는 모델입니다. 심지어 IHS Markit의 경우는 팔십팔 퍼센트의 매출액이 반복적으로 생겨날 수 있는 모델이죠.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은 IHS Markit의 팔십팔 퍼센트 Recurring Revenue 중에서도 이 칠십사 퍼센트는 Recurring Fixed입니다. 이 뜻은 고정적으로 이러한 매출액이 계속 미래에 창출될 수 있으며 미래의 매출액을 예상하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S&P Global의 사십일 퍼센트 Recurring Fixed에 비하면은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 합병을 통해 S&P Global은 더 높은 매출액을 미래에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궁극적으로 S&P Global은 더 다양화되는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총 십일 점 육 조의 매출액을 기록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S&P Global Market Intelligence의 이십팔 퍼센트와 그리고 IHS Markit의 Financial Service인 사십일 퍼센트 부분이 합쳐져서 총 삼십이 퍼센트의 매출액을 이룰 것이고요. 삼십 퍼센트는 Rating, 구 퍼센트는 Indices에서, 십오 퍼센트는 Platts와 Resources 부분에서 만들어질 것이며 그리고 마지막 십사 퍼센트는 Transportation과 CMS 부분에서 만들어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매년 십 퍼센트씩 연평균 상승률을 보이는 이십 조라는 시장을 최대한 차지하기 위해 S&P Global은 매년 일 조씩 기술에 투자할 계획이며 투자하고 있는 free cash flow에서 남은 대부분의 돈을 배당금으로서 주주에게 환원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S&P Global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을 봤을 때 코로나가 터지고 이렇게 주가가 크게 무너졌는데요. 기업의 펀더멘탈인 income statement에서 봤을 때 코로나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매출액과 gross margin, profit margin 부분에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은 기업은 언제라도 금방 튀어오를 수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해주는 바였습니다. 비록 balance sheet의 경우는 보유하고 있는 현금보다 장기적으로 갚아야 되는 부채가 많아 좋은 balance sheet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천이십오 년까지 갚아야 되는 부채가 일 조 미만이며 이 기업은 너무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순수익을 내고 있어서 부채를 관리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IHS Markit을 인수하게 되어 연평균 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이십 조짜리 시장을 얻게 되었고 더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더 많은 매출액을 안정적으로 얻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 또한 확인하였습니다.
비록 이렇게 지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기업의 강한 펀다멘탈 그리고 좋은 미래 전망을 봤을 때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어 기회가 올 때마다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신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이 기업의 rating을 buy로 평가하며 이렇게 S&P Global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며 또 다음에 좋은 분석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다음에 만나요. See you later.